일단 숨자. 근데 어떻게 어, 어, 우월, 우열적국 넘어갔어. 좋아. 근데 일단 아이템? 소음발생기 이거? 조준 엘티. 좋아. 일단 가볼까? 안녕 에일리언. 나 지나갈게. 잠시만. 사람이다. 아, 쟤는 왜, 왜 모르는 척 하는 걸까? 아씨, 근데 저기 한 사람 지키고. 잠시만, 내 뒤에 있는 것 같은데? 잠시만. 일단 숨자. 야, 이거 왠지 한 사람 있는 데를 공략해야 할 것 같아. 그러니까 감전봉 이걸로 일단 숨자. 나 모르겠지? 아, 제발 좀 가라. 아, 이거 진짜 개발자 일부러 에이아이를 이딴 식으로 해놓은 것 같아. 어, 어, 싸우나? 야, 총 쐈는데? 아, 겁준 건가? 아니야, 진짜 싸우나? 어떻게 된 거야? 싸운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진짜 싸운 건가? 아니, 어떻게 된 건데? 일단 가봐. 그, 걔 죽었어요? 죽은 거 같은데? 안 보이잖아. 죽은 거 맞지? 야, 없어, 없어. 얘 죽었어. 오케이. 야, 이게 공략이었어, 설마? 씨발. 오케이, 열렸다. 잠시만. 근데 뭔가 불안하다. 나도 숨어있자. 근데 일단 어디로 가야지? 아씨, 일로 가야 하는데. 응급실. 저쪽에 문은 있었나요? 일단 문 있으면 문 쪽으로 가야 하는데. 근데 저기 아까 사람 모여 있어가지고. 아씨. 자, 얘 또 어디 갔어? 엄, 아, 잠시만. 아, 바로 앞에 있는데? 아, 바로 앞에는 아니고 좀 멀리 있어.
씨.
All transitory patients must supply their crew number and docking registration.
일단 가보자. 일단 가보면 알겠지. 뒤에 있어. 뒤에 있다. 뭔가 내 뒤에 있다. 잠시만. 야, 환풍기는 뭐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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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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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설마 여기까지 오겠어? 자, 여기 그냥 임시 주, 임시적인 공간인 것 같은데? 아이씨. 길이 아니야. 아니, 길인가? 아, 길이네? 근데 뭐야, 길이 좀 내가, 내가 원하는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가는 것 같아? 어, 잠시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여기 맞아. 어, 저쪽에 연결돼 있는 것 같은데? 일단 가보자. 일단 가보면 알겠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가 연결돼 있어. 근데 왜, 왜 반응하지? 설마 여기에 나오는 거 아니지? 오케이, 여긴데? 그래, 여기, 여기 쭉 가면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역시, 역시 나야. <laughs> 좋아. 없어, 없어, 없어. 나가기. 저긴 것 같은데? 여기 어디지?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나이스! すごいですね! 좋아. 발전기 같은데? 오케이. 좋아, 일단 켜봐. 일단 뭐든지 켜보면 알겠지. 오케이. 뭔가 진동이 울리긴 하지만. 야, 잠시만. 저 에일리언 숨어있잖아. 저 침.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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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얘 숨어있어. 갔다. 침 없어졌다. 오케이, 오케이. 이런 함정을. 저런 함정에 난 걸려들지.
San Cristobal Medical Facility recommends Seegson Medical Assurance.
뭔가 불안하다. 근데 나 세이브하자. 아!
Relief when your thoughts are
왜 또 저기 있어? 나 세이브하려니까. 미친. 일단 무시할까? 무시해볼까? 근데 무시하면 내가 또 저지랄 또 해야 하니까 그게 문제인 거야. 일단 침이 없어질 때까지 기다려보자. 오케이, 없어졌다. 저리 가라. 자, 세이브만 하자, 제발. 에일리언아. 세이브만 완벽해, 우린. 우리 완벽한 친구가 될 수가 있다고. 좋아. 프렌즈. 좋아, 포켓몬고처럼. 아니야, 적대적인 관계 필요 없어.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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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아, 에일리언 따위. 에, 별거 아니지. 아. 좋아, 좋아, 좋아.
아니요, 저 침 흘린 데 가면 뒤져요. 잠시만, 또 반응한다. 이거 살아, 예, 저, 저, 저 안드로이드야? 이거 뭐 구명종 같은 거 같은데? 이건가? 뭐야, 지금 뭘 어떻게 하는 거지? 여기 뭐 하는 거 같긴 한데. 뭐 잠시만. 응급 피난 절차를 기-, 가동하시죠. 이게 응급 피난 절차 아니야? 이거를 잠시만, 여기 뭐 있-, 저기 뭐 있다. 저기 뭐 있어요. 요거 요거 요거. 아, 또 발전기가 또 있구나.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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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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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I like I like that I like that I like tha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가 합성하고 있어. 좋아. 합체하고 있어. 좋아. 뭐야?
Is operating sincerely.
어, 뭔가 비지엠이
If you'd rather be attended by a human,
소름 돋는 비지엠이 들렸어. 이거 타는 거 아니야 이제? 뭐 어떻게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아씨. 어어어 뭐야, 안드로이드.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괜찮아 괜찮아. 지금 말 못해. 쟤 왜 저래? 쟤 앙탈 부리고 있어 왜 갑자기? 어, 앙탈 부리고 있잖아. 나 잡아먹혀주세요 이러고 있어 지금. 나 잡아먹혀주세요. 쟤 왜 저러는 거야 지금 빡빡이. 씨, 지금 간세법하고 있나? 지금 미륵이 보이는가? 설마 저걸 내가 타는 건 아니겠지? 없어졌어. 얘 어디 갔니? 잡아먹혔어? 이거 타는 거 아니야? 이거 타는 거 아니구나. 뭐라는 거지? 어, 여기 있다. 보암조서 분열. 아, 또 비밀번호 맞춰야 돼? 아, 이런 상황에서. 뭐지? 오케이. 오케이. 됐어. 완벽하다. 관리자는 획득. 이제 탈 수 있나? 뭐지? 뭐야? 계속 하는 거 맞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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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어떻게 된 거니? 아, 야, 이제 또, <laughs> 잠시만, 또 여기로 가야 돼? 야, 잠시만, 우리는 환풍기가 있었잖아. 그래, 그래. 좋아, 환풍기. 환풍기를 이용하자. 일단, 세이브하자. 세이브가 더 중요해.
아니, 아니야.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세이브가 더 중요해. 탈출 준비한 게 아니야. 중, 중요한 게 아니야. 아, 말이 꼬여 지금. 원래 말이 꼬였지만. 아, 좋아. 안 오겠지? 오케이. 좋아, 됐어. 아, 다시 한 품. 어, 안드로이드, 안드로이드, 안드로이드 왜 이쪽으로 와? 쟤 아까 훌라훌라 춤췄던 거 아니야? 아, 아까 앙탈, 앙탈 부리는데 또 앙탈 부리나? 쟤 앙탈 부리는 모습 보여줘. 좋아, 좋아. 일단 환풍기 위치는 저기잖아. 또 앙탈 부린다. 아잉! 아, 귀여워. 아, 아니지, 아니지. 아, 쟤 꼭 그거 같아. 원펀맨 같아, 원펀맨. 아, 왜 또 이쪽으로 와? 오케이. 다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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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내 지름길. 가자. 오케이. 됐어. 좋아. 일단 환풍기. 잠시만. 저쪽에 다른 입구 있지 않을까? 이제 다른 입구 있을 것 같아, 왠지. 백방 있을 것 같아. 여기 말고 저쪽에, 저 끝에쯤에 뭐 있을 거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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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근데 저 인조인간은 저거는 진짜 저 하나가 아니에요. 여러 마리야. 아이씨, 그러니까 충분히 지구를 지배할 만하지, 저 인조인간이. 야, 절로 못 가나 아예? 길이 없는 것 같은데. 아씨. 야, 그러면 뭔가 안 좋은데? 여기로 빠지면 비슷한데? 그래도 뭐, 그래도 여기가 훨씬 나으니까. 에이, 설마. 아니야, 멀리 있어. 생각보다 멀리 있어. 일단 세이브 했잖아, 우리. 자, 여, 여기 아니야? 야, 우리 여기에 나왔던 거 아닌가? 야, 다시 못 여나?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 여기다, 여기. 오케이, 나가자. 자, 잠시만, 전원이 필요하다는데? 야, 왜 일로 못 나가? 아, 그, 아, 이, 야, 결국 돌아서 가는 건데? 아씨, 큰일 났다. 어, 나오는 거 아니야? 야, 잠시만, 뭔가, 야, 저기, 침, 침 보이죠? 침 피하자. 너희, 너희 함정에 걸릴 뻔했구만, 내가. 일로 가자. 어, 어, 씨, 씨발. 깜짝아. 어, 어.
어, 야, 진짜 깜짝 놀랐어. 어, 나 진짜 이거는 대박이다, 이거는 진짜. 와, 씨발, 진짜. 이게, 씨, 진짜 너무, 너무 대단한 것 같아. 아우, 내가 왜 이렇게 반할 것 같지, 지금? 어, 어, 꼭 나쁜 여자 같았고. 아, 아, 차도녀 같아, 차도녀. 아, 이 게임 너무, 아, 아, 씨. 근데 다시 환풍기를 통해서 가야 한다는 소리. 아, 씨. 개빡. 야, 이거 침을 조심해야 하네. 에이, 에일리언은 돌아다니지 않아, 일단은. 아까처럼 에일리언은 돌아, 돌아다니진 않는데, 아, 집, 어우, 안녕하세요. 원펀맨님. 어. 일단 아까처럼 에일리언은 돌아다니지 않으니까, 어, 최대한 침만 조심하자, 위에. 내가 근데 침을 제일 조심해야 할 것 같아. 지금 이, 지금 현재 상황에선. 그냥 다시 열로 가고. 오케이. 오케이, 감 잡았어. 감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비지엠 왜 이렇게 더 음산해졌지? 야, 근데 이거 진짜 브이알로 하면 진짜 끔찍하겠다, 이 게임. 야, 한번 상상을 해봐. 진짜 이거 브이알로 해보면. 아, 진짜 실제 같을 것 같아. 아, 누구든지 공포 게임의 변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나도 그 변태는 하고 싶지 않지만. 좋아. 일단 침을 조심하자. 침을 조심하자. 저기 또 침이 나올 거야. 질질질. 저 나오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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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보이지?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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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질질. 이제 없어졌지? 야, 이거 왜 리볼버가 하늘에 떠있니? 총이. 버그 걸렸구만. 다시 질질 흘리고 있지, 너. 너. 침 좀 다시지 마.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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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고기 없다, 소고기. 잠시만, 사람 소리 들린다. 일단 지나가야 하는데. 얘 안, 아, 간다. 됐어. 좋아. 있지. 여기다 침 다시고 있는 건 아니겠지? 설마. 오케이, 여긴 침 안 다시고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기 침 있을 거야. 아닌가? 침 없다. 좋아. 어! 돌아다니네? 미친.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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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나 숨을 데가 없는데? 아니야, 딴 데 갔어. 아, 저기 있구나. 딴 데 간 거 같은데? 병신. 어! 아씨. 아니구나.
뭐야, 나 발견했나? 아니지. 발견한 것 같은데? 아이씨! 야, 무슨 뒤돌아서, 씨! 야, 앞으로 그냥 덮치면 되는 걸 왜, 아이씨, 뒤돌아서, 씨! 아이씨. 아니, 왜 쓸데없이 뒤돌아서 잡냐고. 사람 놀래키게. 와, 이거 어떻게 켜나가냐, 이거, 오늘. 어, 나 오늘 진짜 내일 주말이니까, 야, 오늘은 새벽 네 시까지 해가지고, 어, 그래도 켜낭을 좀 해야겠지 했는데, 야, 이거는 진짜 <laughs> 켜낭하기가, 와, 와, 아. 야, 그럼 진짜 소음기를 써야 하나? 내가 보기엔 소음기를 쓰면서 가야 할 것 같아, 확실히. 일단 다시, 아, 원펀맨 구경하고 다시 환풍기로 갑시다. 그게 지-, 제일 최소한의 루트야, 내가 볼 땐. 야, 이거 게임 진짜 대박이다. 내가 아직 게임 이십 퍼센트밖에 안 들어, 이십 퍼센트도 안 들어갔다고 내가 이야기를 들었거든? 야, 그럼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대체 어떻단 소리야? 아, 그렇다고 원펀맨이 날 도와주진 않, 않을 테고. 쟤는 원래 사람을 도와주는 로봇이었는데 어쩌다, 어쩌다 씨, 컴퓨터 오류 나가지고. 아이씨. 아이씨. 좋아. <clears throat> 아, 맞아. 추천 절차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고생하는데 별풍 따윈 필요 없어요. 추천 절차만 좀 내놔. 아, 아, 나 지금 목 나갈 것 같아 지금. 아. 야, 그래도 루트가 짧아져서 다행이지, 그나마. 아, 야, 이건 진짜 세이브 구간 정말 그지 같아, 이거는 진짜. 근데 이, 이런 게 좋아, 이상하게. 변태 같아져, 나도. 야, 진짜 요즘 사람들은 할 수 없는 게임이야, 이거는. 또 어디서 침 질질 흘리고 있겠지. 분명 여기서 똑같은 패턴으로. 그게 똑같은 패턴이 지겹단 놈이. 아이씨. 일단은 에일리언이 나오는 구간이, 일단 내가 생각하는 데는 여기로 가고 싶은데 여기를 갔다가는 인간이 있어. 분명 인간한테 들켜. 그래서 문제야. 근데 내가 일로 빠지면 에일리언한테 먹혀. 어떻게 해야 하는 거니? 여기는 막혀있고. 하. 그래서 소음기를 써야 하는데 소음기를 어디다 써야 할까? 그것이 문제인데, 소음기를 여기다 쓰고 여기로 도망가는 게 낫겠지? 그게 제일 낫겠지? 여기 써서 여기로 가는 게 낫겠지. 난 솔직히 지금 두 가지 생각하고 있어. 여기를 써서 여기로 도망가는 게 첫 번째고, 여기에 써서 여기로 도망가는 게 내, 내 생각인데, 지금 최대한 루트를 짧게 생각을 하자면 여기다 설치를 하게 되면 분명히 응 이건 뭐지? 음 다시 살펴봐야지 하고 여기로 다시 들어갈 거야. 그럼 나는 이렇게 질질 이렇게 가는데 이게 속도가 느려. 그럼 여기서 분명히 여기 이쯤이나 여기서 만날 수 있다는 소리야. 그럼 확률이 높아져. 그래서 좋대. 그러니까 여기서 설치를 해서 음 이게 뭐지 할 때 나는 요렇게 가는데, 그러면 얘들 둘러봐도 요로 가든가 내 뒤에 있겠지. 완벽해. 좋아.